손주들 안녕. 내가 통삼겹살로 갖고 왔는데 먹방 한번 찍어보려고 갖고 왔어. 근데 내가 한번 먹어볼게. 어? 도무지 안 떨어질라 한다. 내가 이빨 털 이빨거든. 그러니까 고기가 안 떨어질라 해. 그러니까 못하겠어. 미안해. <laughs> 사랑해. <laughs>
나도 도전! 통삼겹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내가 얼마 전에 얼굴에다 뭘 해놔가지고 입이 안 벌려진다. 내가 꼭 한번 먹어볼라 했는데 내가 이거 다 끝나고 나면 꼭 통삼겹살 도전해보겠습니다. 오빠야!
내가 나왔어요. 그런데 내가 살이 안 찔 수가 없네. 좋긴 해요. 이 비주얼 안 봐요. 우, 기름 절절 흐르고 냄새 죽인다 죽인다 죽인다. 이걸 혼자 다 먹으래. 우와. 음, 정말 맛있네 이거. 와, 이거 진짜 맛있는데 혼자 먹기 너무 아까운데. 할머니 얇게 서리가 좀 드릴까?
아니, 많이 잡세요.
마늘 좀 줄까? 얇게 서리가. 이거 진짜 맛있어요.
아니야.
와. 음, 이 좀 뿌려 먹는 거네. 세상에 참 맛있는 게 많아요. 음, 통삼겹살 정말 맛있네. 머스타드 바른 게 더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<laughs> 마지막으로 크게 한 입. 듬뿍 발라서.
이거 편의점에서 샀는데 정말 강추입니다. 진짜 맛있어요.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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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요. 꼭 한번 먹어봐요. 와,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. 그런데 야심한 밤에 또 살찌게 생겼습니다. 어휴, 사랑해. 바이.